일명 쇳가루 마을로 불리는 인천 사월마을은 1년 전 주거 부적합 판정을 받았는데요. 부적합 판정 당시 이주대책과 환경개선대책이 함께 검토됐는데 지금은 환경개선만 검토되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에선지 유숙열 기자가 보도합니다.
2019년 11월 전국 최초로 환경부로부터 주거 부적합 판정을 받은 인천시 서구 사월마을. 환경부는 당시 중금속 농도가 인근 지역보다 최고 5배 높고 미세먼지와 소음, 주민들의 우울증과 불안증 등이 높은 것을 판단 근거로 삼았습니다. 1년이 지난 지금 사월마을은 어떻게 변화되고 있을까? 주민들은 달라진 것은 없으며 하루하루 지옥 같은 환경에서 버티고 있다고 하소연합니다.
자기네들도 오셔서 더듬하고 둘듬하고 일주일만 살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민들의 더 큰 걱정은 당초 검토되던 이주 대책이 사라지고 환경 개선 대책만 논의되고 있다는 것. 앞서 경인 아라뱃길 주변 지역과 연계해 자연 친화적인 주거 지역을 만들어달라는 도시개발계획을 인천시에 청원했는데 인천시가 이를 이주 대신 주거환경 개선만 바라는 청원으로 둔갑시켰다는 것입니다.
사월마을 주민들이 주거 환경 개선을 청원했다고 새빨간 거짓말을 하며 사월마을 주민들을 우롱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주민들이 요구한 도시개발계획 청원은 무산된 상황. 또 인근에 대규모 아파트 단지 개발까지 진행되며 더 큰 환경 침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인천시는 지역 개발을 요구해온 주민들의 의견을 반영해 현재 주거환경 개선만 검토 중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사월 마을의 주거환경 개선은 관련 용역 결과가 올해 하반기 나오면 내년 초부터 진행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OBS 뉴스 유승열입니다.